여러분, 피파 하시다 보면 수수료에 대한 부담이 많은데요. 막상 PC방 가려면 시간도 들고 가기도 귀찮을 때가 많죠. PC방 수수료 혜택을 위해 믿고 맡길 수 있는 곳, 피파대낙닷컴을 준비했습니다. 피파대낙닷컴에서는 업계 최초로 대낙 진행 과정 녹화 시스템을 도입하였다고 합니다. 요청사항을 아무리 적어도 과연 잘 진행되었는지, 받은 BP가 맞는지 찜찜했는데 이제는 녹화 화면을 통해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겠죠? 혹시 피해가 발생한다면 100% 무제한 현금 보상까지 해준다고 하니 비용이 저렴한 업체에 맡겼다가 피해보고 보상도 못 받는다면 너무 슬프겠죠? 지금 바로 검색창에 피파대낙닷컴을 검색하세요. 그리고 유입 경로에 지니 버틀러도 꼭 선택해주세요. 아참, 리워드 없는 리얼 이용 후기도 꼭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루드진입니다. 이제 버닝 이벤트랑 급여 업데이트 관련해서 공지가 좀 떴길래 이미 보신 분들도 있지만 대충 요약을 해드리면, 버닝 이벤트는 계속 PC방이 아니라 토요일 하루 PC방 버닝이고 나머지는 집 버닝이에요. 그래서 굳이 막 4일 내내 시간 내서 가실 필요 없이 하루만 PC방 진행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콘로드 보상 개편, 이거는 이전 공지에서도 나왔던 건데 수수료 50% 할인 쿠폰까지도 같이 풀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팀갈 고민하셨던 분들한테 되게 희소식일 것 같고, 뭐 쑥쑥 포인트숍 요런 것도 나온다고 하네요. 근데 우리가 중점으로 봐야 될 건 이 9월, 10월 인게임 업데이트 안내 요거거든요. 일단 첫 번째 거, 지금 은카 귀속이 상당히 많죠. CC두, 콘돈 뭐 요런 게 상당히 거래가 안 되는 상황인데 이걸 좀 완화하기 위해서 오카의 최소 배율 조정을 한다고 합니다. 요것도 기존의 2배에서 1.5배로 만든다. 그러니까 만약에 CC 호날두 4카가 지금 한 4조인 시점이라면은 이제 은카가 6조까지는 떨어진다는 말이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적용을 하면 그래도 귀속 완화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 그 다음 즉시 판매 기능. 요즘은 현질을 해도 이벤트를 참여해도 우리가 얻는 카드가 막 수백 장씩 쌓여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요런 거를 좀 빨리 BP화 시킬 수 있게끔 즉시 판매 기능을 기간제로 운영할 거라고 합니다. 이거는 26일부터 10월 10일까지 한다고 하는데 아마 이게 좀 호평을 받으면 좀 더 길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영구적인 그런 부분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요것도 되게 긍정적인 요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아마 영구적인 기능이 되면 나중에 이제 매물 고갈로 인해서 오히려 선수들을 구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서 뭐 일시적으로 일단 해보고 나중에 반응 좋으면 또 기간제로 더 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카에서 8 강화 등급이 대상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저는 급여 업데이트만큼 중요한 소식이 이번에 은카케미, 이게 오버롤 플러스 2에서 3으로 조정된다고 합니다. 여기는 은빛 물결 2단계, 금빛 물결 1단계라고 하는데 은빛 물결 2단계의 조건은 간단합니다. 은카 선수들을 8명을 넣으면 되고 금빛 물결 1단계는 금카 선수들을 5명 이상 넣으면 돼요. 그래서 굳이 8금으로 고집할 필요가 없어질 것 같다라는 예상이 좀 들고, 특히나 요즘 나온 CU 시즌 매물이 많이 풀리고 있다 보니까 6카의 가격도 오버롤에 비해서는 상당히 저렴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매물들을 적당히 잘 구성해 나가면 심지어 이제 급여도 260에서 270으로 올라가니까 이게 되게 긍정적인 요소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대략적으로 팀을 좀 몇 개 짜봤는데 이런 게 이제 270급여에선 가능하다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가 필드 플레이어에 요런 식으로 상위 시즌을 다 살리려고 하면 웬만해서는 우리가 뭐 EBS 네드베드 뭐 요런 걸 좀 섞어서 급여 조절을 하고 260을 맞췄어야 됐다면 이제는 짱짱하게 다 쓰고 풀백도 급여 20 정도는 줄 수 있을 정도로 여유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게 은카케미가 지금은 2로 적용이 됐지만 26일 패치 이후에는 이게 플러스 3이 된다고 하는 거니까 나중에 전체적으로 오버롤이 1씩 올라간다? 그러면은 금카케미에 충분히 비벼볼만 하거든요. 나쁘지 않은 선택지가 됐어요. 그리고 이거 이제 리버풀인데, 리버풀이 특히나 이번에 CU 시즌 많이 나왔고 여기는 항상 센터백에서 급여를 줄이거나 아니면은 풀백을 낮추긴 아쉬우니까 제라드를 금카로 가거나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상위 시즌, CU 시즌 막 도배해도 팀 구성이 가능해졌다. 이게 270 급여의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선택이에요. 이 필드 플레이어 중 한 명을 금카로 두고 뭐 키퍼를 더 올리실 분도 계실 거고, 키퍼를 낮추고 이런 식으로 필드 플레이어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뭐 정답이랄 건 없겠죠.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방식대로 구성하시면 되지만 어쨌든 확실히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시즌의 풀이 늘어났고 은카 케미가 활성화가 되면 이 케미에 이점이 생겨서 이제는 굳이 8금을 막 억지로 고집할 필요는 없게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맨시티 같은 경우도 진짜 토츠 시즌, 토티 시즌 다 넣고 짜면은 원래 급여 압박이 되게 세요. 뭐 아케 정도만 센터백에서 급여 좀 줄여주면 요 정도면 완성이 되기도 하고, 만약에 포든을 챔스 시즌 6카 이런 걸 쓴다? 그러면은 여기다가도 이제 그바르디올, 아칸지 이런 거 써도 부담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260급여의 운영 상태랑은 많이 팀이 바뀔 것 같고, 이렇게 상위 시즌 많이 넣고 짜도 이제 22챔스 에데르손까지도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 요것도 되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뭐 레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토츠 시즌 막 크로스 같은 거 챔스 안 넣어도 되고, 비니시우스도 마찬가지고, CU 벤제마 넣어도 되고, 이렇게 해도 풀백 키퍼는 예전에 쓰던 거 그대로 쓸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얘네의 퀄리티를 올리고 싶다 하면은 이거 그냥 챔스 크로스 정도만 넣어줘도 급여 2, 3씩은 투자가 가능한 거니까 그런 면에서는 정말 큰 이점이 저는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8금 전환 시점에 대해서 저도 고민이 되게 많았었어요, 예전에는. 근데 이제는 이거 업데이트만 되면은 굳이 집착할 필요가 없게 됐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바르샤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진짜 급여 괴랄한 거 많거든요. 메시라던가 크루이프 급여 30씩 먹고 센터백도 26, 29면 타팀에 비해서 엄청 높아요. 근데 이거를 그냥 FA 페드로 혹은 방탄 페드로 같은 것만 하나 넣어줘도 충분히 이제 커버할 수 있는 수준까지 왔다라는 거라서 저는 270급여와 이 은카케미 업데이트에 대해서 기대감이 상당히 있는 편이고, 금빛 물결의 높은 오버롤 상승 효과 때문에 선뜻 5강에서 7강의 은카 매물들을 안 쓴다라는 말은 우리가 24 토츠 CU 출시했는데 너네 잘 안 써? 그러면 우리가 은카케미 상향시켜줄게. 현질 좀 해줘. 라는 말이거든요. 결국엔 넥슨의 뜻은 그거예요. 우리 입장에선 선택지가 넓어지는 건 사실이거든요. 스쿼드를 짤 때도 좀 더 넓은 견해로 팀을 볼 수가 있어서 이런 부분에서는 이점을 잘 살리셔서 새로운 스쿼드를 구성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도 공부를 좀 많이 해서 뭐 일정 수준의 금액대에서 뭐 무조건 금카로 가는 게 좋다, 은카로 가는 게 좋다 나뉘는 것보다는 더 효율적인 배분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금액별 스쿼드 같은 것도 아마 좀 미루긴 할 것 같은데 어쨌든 제 입장에서는 좀 새로운 도전 과제가 생긴 것 같아서 이번 패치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액션샷 선택 기능, 요것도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 라이센스 규칙 업데이트 시점부터 게임 내 선수 카드 이미지가 현재 소속 클럽을 착용한 최신 이미지로 반영되는 것으로 변경한다. 그래서 최초 접속 시에는 현재 소속팀의 이미지로 변경이 되어 있다라는 점 숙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아까 보여드렸던 뭐 24 토츠 알바레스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도 이제 맨시티 미패지만 이 업데이트 이후 최초 접속 시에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미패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커스텀 미패 액션샷 선택 기능을 통해서 맨시티 유니폼을 입은 걸로 변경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이제 미패 관련해서 항상 언급이 많았던 부분이고 좀 적용이 됐으면 좋겠다 했던 부분인데 어쨌든 진짜 만들어줘서 다행이긴 하죠. 늦기야 늦었지만. 그리고 올미페 스쿼드를 오히려 지금 제작을 하셨던 분들은 좀 정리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오히려 지금 올미페 시즌 자체의 메리트가 별로 없다는 점도 있어서 예를 들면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도 24 토츠 그리즈만 아틀레티코 미패거든요. 근데 이제는 나중에 뭐 EBS 그리즈만의 미패를 적용해서 바르샤 유니폼 입고 있는 걸로 가도 되는 거고, 메시 같은 경우도 뭐 21 토츠나 LH 같이 바르샤 미패 입고 있는 걸로 적용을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CU 메시를 사용하면서도. 그래서 미패 값이라는 게 가격에 포함이 안 된다는 점에서 되게 큰 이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제 라이센스가 없어진다고 하는 인테르와 AC 밀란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라이센스 이슈가 있는 팀들을 제외하고서는 확실히 좋은 업데이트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액션샷 선택 기능 여기까지만 아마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밑에는 이제 아이콘 매치, 이거 뭐 슈퍼러브랑 같이 합해가지고 뭐 드록바, 비디치, 퍼디난드 등이 참가를 한다고 하는 이 이벤트 매치가 있다고 합니다. 뭐 이런 것도 있고, 근데 이거 내려보시면은 이 선물 선택하는 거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응모하셔가지고 참여하셔서 혹시나 우리 구독자분 중에 당첨자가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공지 제목은 요거예요. 2024 추석 감사 인사 그리고 추석 감사 선물 이벤트. 요걸 눌러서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까지가 지금 피파에서 가장 이슈가 될 만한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루드진이었습니다. 안녕.